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정원을 단순하게 관광산업이나 어, 또는 그냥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한 번씩 둘러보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정원산업 자체가 문화산업이기도 하고 치유산업이기도 하고 다른 산업을 만들어내는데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. 왜? 정원이 문화로 자리 잡은 나라들은 대부분이 다 큰 나라를 이루었던 나라들입니다. 대제국이 되었던 곳입니다. 여기는 생각의 높이도 있어야 되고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고 문화예술을 녹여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정원을 가지고 있는 도시는 대단히 전략적인 도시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. 우리가 가고 있는 문화 콘텐츠, 우주항공, 방산, 바이오, 치유 산업들이 다 대단히 미래의 전략 산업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원과 가장 잘 어울리는 산업이고, 저는 이게 기반이 돼서 다른 도시에서 십 년 걸릴 일이 우리는 그보다 절반이나 삼분의 일로 이게 줄여서 성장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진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후에도 성장 잠재력이 계속 더 더해지는 도시입니다.